가격도 10% 세일이지만 정품 혜택까지 1분당 한 명권으로 쏘겠습니다.
확률 굉장히 높고요. 안쪽에 미용 티슈며 키친타올이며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7분 안에 지금 빠르게 함께 하시죠.
어머니
이렇게.
맞아.
날씨 좋다, 그지? 응.
굉장히 자부심이, 그래, 역시 홈쇼핑.
그쵸?
이 정도의 파워가 드디어 자, 노티카입니다. 그 노티카를 고객님들께 선보여드리는 날입니다. 제가 너무 기분 좋아서. <laughs> 자, 여성용 먼저 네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역줄기 더 먹을래.
세 가지 마른 나물을
콜리플라워 넣었네, 여기다가.
깔끔한 뒷맛을 내는데 좋다고 합니다.
또 교체를 했었는데 주중한 타석에 지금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클러치 상황 속에서 박성환을 선택한 조상우와 키움 히어로즈. 적으로 이루어내느냐가 초구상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다 먹었어 나는.
느낌이 들어와서 파이팅을 불어넣고 제일 열심히 소리를 지르고 있었는데
엄마, 광덕이 운동해?
어? 어?
광덕이 운동해?
어.
쫓아가서 한번 해봐.
여기 지가 이리 와봐봐. 사진 찍는다니까 나 못 들어가. 그리고 할 자리도 없어. 이제 오늘은 깔도 안 하고 하네 저거는. 일로 와봐. 내가 여기 할 수 있겠는가?
뭐야, 왜?
아빠가.
뭐야.
엄마 살 빼란다 살. 돼지처럼 살쪘다고. 아니 나는 내가 빼야 돼. 무릎이 아파서 지금 못.
나 뭐 벌써 와.
안녕.
어.
어, 안녕하세요.
여기 물바다인데?
지금은 고척에서
왜 물 받아갔어? 어? 아니 뭐라고?
라이브에
물 한 잔 먹고 가. 물 한 잔 먹고.
세린이 물 먹.
저기 뭐야 저 불 켜. 아고 간지러. 저리 들어가서 사진 들어가. 세 개, 네 개 먹으니까 지금 물 먹고 이거 내놓은 거잖아 다.
많이 먹어야 돼.
연가시. 아니야 물값도 안 줘 얘는. 연가.
일전에서
노래도 연가시던데.
어? 어머니 아버지 내일 쉬시는.
출근이 아니고 뭐 일 봐줘야 되는 거.
아니 여기서 사오자. 나갔다 올게요.
갈래?
어머니 막걸리?
갈래? 난 막걸리 지금 한 잔 먹었는데 봐.
했죠. 네. 김현엽 선수가 1루수로 기용되고 있습니다.
예약을 했는데 그거를 예약을
아빠 찍어야지.
아, 그날 이제 7시 그때 하는 거 텔레비 보라고.
텔레비에 나올 때 그거를 했는데 예약을 잘못해 놓은 거야.
결혼식 가야 된다고요?
아니, 아니, 그만 보내줘.
맛있어요.
냄새 되게 좋아.
맛있어.
오리고기 먹을 거야. 그냥 오늘은 밥 안 먹고 탄수화물 곤약으로 대체. 내일 밥 먹으면 돼. 오늘 밥을 내일 쌀 내일. 아니 이렇게 넘길 수 있게 여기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걸 좀 자르고 싶어 이런 거를. 그냥 앞머리를 자동차 같다고.
왜 찍는 거예요? 나 되게 짧네 머리. 지금 무슨 어떻게 자른 거야 너?
웃자 웃자 웃자. 웃자 웃자 웃자.
아저씨! 오, 예리한 놈. 오리 오리.
오리 예리한 놈이래. 저 출장 뷔페.
여기 출장 견들도 좀 치워주세요.
지난번에 소금이 좀 넘어갔네요. 전자레인지 돌리면 살아납니다.
먹어볼래? 알지?
존맛탱.
3차원 공중에까지 같은 공간에 평면으로도 있지만
반성. 이것도 내가 거의 다 먹었어.
항공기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캬노. 좋아. 줘.
흥해봐.
아. 줘.
Nope.
아.
잘해.
와, 감사합니다. 어디로?
무아가 살인마, 무아가 죽여보겠습니다.
썸네일.
이거 빨리 그거 해줘야지. No sugar.
이거 no sugar 해달라고.
No sugar, no flour.
저 no sugar, no flour로 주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빵 안 드시는 분.
저 빵 진짜 싫어하는데요.
네.
또 연기한다, 연기.
빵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왜 드세요?
네. 이것은 그냥 빵이랑 맛이 달라요.
오. 느끼하지 않죠?
네.
네. 처음으로 인터벌 해보는데 너무 힘들어요. 1분씩 뛰는데 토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저 원래 1km, 아, 숨 좀 참고. 저 1km 걸으면 보통 맨날 13분 50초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처음으로 10분 50초 나왔어요. 뛰면서 걸으면서 해가지고 이제 좀 쉬어서 다시 뛸게요. 제가 왜 밖으로 나왔냐면 집에 엄마하고 언니가 다 자가지고 10시 반인데 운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걸으러 나왔는데 옆구리 아파서 뛰는 거 진심 한 1분씩 6번 뛰었나? 뛰고 거의 지금 못 뛰고 있어요. 옆구리 너무 아파서. 진심 다 먹은 지 2시간 반 된 것 같은데 옆구리가 너무 아파요. 아이고, 옆구리 아플 때 숨 크게 쉬면 된다 했는데 선생님이 그래도 아파요.
뛰면서 하니까 숨을 근데 크게 쉴 수가 없어. 계속 <laughs> 목마른 댕댕이 마냥. 아, 힘들어. 이거 입어서 지금 개더워요.